오늘은 엄마랑 같이 출근을 할 거예요. 이번 주가 드디어 결혼식인데 좀 할 일이 되게 많은 것 같고 일을 하면서 결혼 준비를 하려다 보니까 진짜 좀 생각보다 할 게 되게 많아요. 바쁘고 생각보다 제가 되게 빨리 빨리빨리 준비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오늘은 엄마 손을 좀 해주고 저는 금요일에 어, 금요일에 친구네 샵에 가서 받을 예정입니다. 본식은 제가 직접 하기 싫어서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러면 엄마 집으로 출발! 진짜 고마워. 완전 예뻐.
어떤 말로 표현해야 그대 알 수 있을까?
뭐야, 이거 사진도 있었어? 대박. 언제?
다 했어. 됐어.
우와.
핸드폰 있지?
뭐야?
응?
근데
응. 음, 예쁘다. 오늘은 아침부터 목욕탕을 갔다 왔거든요. 어, 오랜만에 세신도 하고 마사지도 추가로 받아가지고 진짜 지금 너무 시원해요. 오늘은 지금 결혼 삼 일 전인데, 아, 이 일 전. 금, 토? 음. 오늘은 할 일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열한 시에는 네일 아트 받고, 그 다음에 세 시에는 머리까지. 이러면 오늘 하루가 끝날 것 같아요. 이제 가야 할 시간이 돼가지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그 사우나에서 사온 식혜입니다. 이거 직접 만든 거라서 그런지 진짜 달달하고 맛있어요. 안 그래도 어제 식혜가 진짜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 딱 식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식혜 먹어야겠다 하고 바로 사왔습니다. 손 했어요. 너무 귀엽죠?
피렌체랑 베니스는 그 일정이 있어?
베니스. 배 뭐야?
로마만 짜면 돼.
배, 배 뭐였, 뭐였죠?
베니스.
베니스?
어.
베니스가 그 물.
응.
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. 구독자 많으세요?
왜 찍어?
왜? 남는 게 기록인데. 너 찍어줄래?
똥마리. 그냥 여기서 출발하면 그런 건가?
보통 식장은 한 시간 전에 들어가니까 그 전에만 들어가시면 돼요.
한 시까지만 가면 되는구나.
봐.
보통 근데 그, 그 이모님들은 끝나고 어, 어떻게 가세요?
저희 뭐
택, 택 타고 가시겠지?
택시 타고 가세요? 아니면?
택시.
지금 도착해서 혼주 대기실에 있습니다. 이따가 시간 되면은 신부 대기실로 갈 거예요.
네, 이제 신부가 입장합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립니다. 신부 입장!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